네, 이제 외관부터 살펴볼 텐데요. 어, 일단 외관은 여기 뒷부분, 운전석 딱 뒷부분부터가 이제 캠핑, 캠핑을 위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외관 뒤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는데, 수납 공간은 보기보다 꽤 깊은 게요. 여기 도어가 있는 요 부분만큼만 수납 공간인 게 아니라 이 아랫부분까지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큰 짐도 넣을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수납 공간 하부가 지금 플라스틱으로 처리돼 있어서 뭐 젖은 옷이나 그런 신발 같은 것들이 있으면 막 넣어 놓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는 어떤 이런 전기줄 같은 거, 전기줄 같은 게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있고 낚싯대 같은 것도 있고요. 이런 거, 이런 게 들어갈 정도로 수납 공간이 꽤 넓고 깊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런 수납 공간은 간단하게 돌려서 잠글 수가 있고요. 요 밑에 쪽에도 뒤에, 뒤에 더 큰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젖은 물건 같은 것도 보관할 수 있고요. 만약에 젖은 물건 같은 걸 넣으면 바닥에 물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물기는 아래쪽에 여기 마개가 있어서 마개를 돌려서 물을 밑으로 빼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통은 육 킬로그램짜리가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십이 킬로그램라고 보시면 되고, 가스통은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옵션으로 이렇게 자전거 캐리어 위에 박스를 설치해 두기도 했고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밖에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실내에서 노래를 키면 바깥까지 노래가 나오고요. 그리고 어닝 밑으로는 엘이디 바도 크게 들어가 있고, 어닝은 전동식 어닝이에요. 그래서 안에서 스위치를 작동시키면 펼칠 수가 있습니다. 그냥은 들어가기 힘든데 출입문을 열면 이렇게 계단이 펼쳐집니다. 자동으로 계단이 펼쳐지고 닫으면 안 들어가죠. <laughs> 근데 이게 시동이 걸, 시동을 걸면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동 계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문을 열면 나오고 닫으면 들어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차 시에 계단이 자꾸 문을 닫을 때마다 내려왔다 들어갔다 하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정차 시에는 시동을 꺼놨을 때는 안 들어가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어닝을 한번 펼쳐볼까요? 어닝을 어닝은 버튼으로 펼칠 수가 있는데요. 어닝을 이렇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최대로 펼친 상태인가? 아, 이게 최대로 펼친 상태인데요. 최대로 펼치니까 어닝 아랫부분이 이렇게 내려와서 빛을 더 잘 차단해 주는 것 같아요. 진짜 편리하네요. 이런 어닝은 지금 처음 써보는데 전동식 어닝은 이런 게 편하고, 물론 전동식 어닝의 단점도 있습니다. 전동식 어닝은 고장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오지 같은데, 오지까지는 좀 그렇지만 노지, 노지 같은데 가서 어닝이 고장나면 이거 완전 낭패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리하긴 하지만 좀 수리 같은 거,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뭐 그런 게 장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어닝 안쪽에 엘이디 등이 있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볼까요? 네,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조수석은 돌려놨는데요. 요거는 운전석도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서 시트를 돌리면 여기 이제 앞에 두 명, 안에 네 명 해가지고 총 여섯 명이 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시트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앉을 수도 있고요. 어, 여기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게 또 돌려서 확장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명이 아주 여유롭게 식사를 하거나 뭐 대화를 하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높이가 꽤 괜찮은 편이죠. 특별히 낮거나 뭐 시트가 높거나 그렇지 않고요. 꽤 괜찮은 편입니다. 아, 이쪽에서도 앉아보면 와, 헐, 자동차 시트보다 이게 훨씬 더 편해요. <laughs> 와, 진짜 편한데? 오. 그리고 주행 중에는 뒷좌, 뒷좌석에 탑승해야 되는 사람은 여기 이쪽에 앉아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안전벨트가 이렇게 있고요. 어, 주행 중에도 여기 타가지고 막 컴퓨터 하거나 그런 간단한 일 같은 거 볼 수도 있고, 이 테이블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크고 굉장히 단단해요. 어, 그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는 총 취침, 아, 탑승 인원이 다섯 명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전벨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거 쿠션 지금 뒤쪽 당겨보면 여기 안전벨트들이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여기 안전벨트 하고 두 명이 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섯 명이 탑승할 수 있고요. 여기 위에, 제 머리 위에 또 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침대는 이 왼쪽에, 입구 왼쪽에 보면 컨트롤러가 있는데, 이 컨트롤러에서 요거를 온으로 바꾸고 이렇게 내리면, 버튼을 눌러서 내리면 이렇게 상부를 침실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윗부분을 침실로 활용하려면 이 쿠션 빼고, 여기도 쿠션을 빼고 이렇게 쭉 내려주면 이렇게 침실이 완성됩니다. 엄청 넓죠? 위에서도 한 두 명 정도 잘, 잘 수가 있고요. 밑에서도 두 명, 저기 메인 침대에서 두 명에서 한 여섯 명 정도는 잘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침대는 올라가려면 사다리가 필요한데 사다리가 어디 있을 텐데 저희가 아직 찾지를 못하겠어요. 어디다 두셨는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잘 수 있고, 저쪽에 저쪽 멀리 보면은 지금 블라인드를 내려놨는데 저기를 블라인드를 올리면 이렇게 가서 블라인드를 이렇게 올려주면 개방감도 확실히 좋아지고요. 아유, 지금 햇빛이 너무 세서 다시 닫겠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 이렇게 닫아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 옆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수납 공간이 이렇게 제 팔이 쑥 들어갈 정도로 엄청 깊어요. 야, 밖에서도 어닝이 전동식이어서 편했는데 실내에서도 들으셨어요? 잡음 하나 없죠? 잡음도 없고 되게 부드럽고 깔끔하고 빠르게 침대를 오르락 내리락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올려놓으면은 제가 키가 지금 칠십팔인데 바짝 쓰면은 머리가 닿긴 해요. 근데 살짝 숙이면은 닿진 않, 않거든요. 살짝 숙여서는 다닐만 합니다. 네, 그리고 앞부분에 이어서 이 뒤쪽이 가장 메인 침대 공간인데요. 이 메인 침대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면 성인 두 명 정도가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어, 높이가 한 일 점 팔오 미터? 백팔십오 정도 되는 성인까지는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옆으로는 충분히 넉넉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쪽에 부분이 약간 둥글게 처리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우면 조금 짧다는 느낌이 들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발이 떨어지니까 짧다는 느낌이 들 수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딱 직각으로 해놓게 되면 이쪽 화장실 문하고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침실은 커튼으로 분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커튼을 치면, 이렇게 치면 아늑한 침실을 만들 수가 있고요. 보면 여기 취침등 이렇게 켜지고요. 취침등을 켤 수 있고, 천장에도 등이 있고 옆에도 넓다 보니까 이런 건 좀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문 여는 방식도 다르고 소재도 확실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요게 더 튼튼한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방충망까지 또 이렇게 닫아서 고정시키고, 또 블라인드는 이렇게 내려서 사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다시 한번 내, 내려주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요런 게 이제 미국산의 특징인 것 같고, 미국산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보면 상부 수납장을 보면 유럽산 카라반들처럼 되게 하이 글로시한 그런 처리를 해서 고급스럽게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뭐 누르거나 이런 버튼 같은 것도 없고요. 그리고 이거를, 아, 여기 버튼이 여기 뒤에 숨어 있네요. 여기 버튼이 숨어 있는데 버튼을 잡으면 이렇게 열 수 있고요. 여기 버튼이 똑 하고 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열립니다. 수납 공간은 아무래도 미국산 모델인 만큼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손잡이 있죠. 그리고 수납 공간은 이 밑에도 이렇게 있고요. 가벼운 수납 공간들 있고, 여기도 독서등은, 아, 이건 독서등이라기보다는 그냥 무드등 정도네요. 이 정도는 무드등 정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 이백이십 볼트 등이 있고, 침대를 들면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아까 저희가 찾았던 사다리가 여기 있네요. 사다리가 여기 딱 고정되어 있는데 이걸 빼서 이 층 침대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아, 수납 공간이 있긴 한데 여기 이제 각종 장비들이 들어있어서 잘 안 꺼내는 것들, 깔끔한 물건들 위주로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침실 옆에 있는 화장실을 볼 텐데요. 어, 화장실은 당연히 넓어요. 미국산 모델들이 모두 그렇듯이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 샤워실을 올라와도 머리가, 머리 부분이 이렇게 여유로울 정도로 상당히 넓습니다. 심지어 앉아서도 씻을 수 있을 정도예요. 애들은 앉혀서 씻, 씻을 수 있을 정도로 넓고요. 그리고 옆에 물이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문도 있습니다. 이 문 같은 경우는 이게 비닐 재질이거든요. 비닐 재질이어서 약하긴 한데 그래도 커튼을 지저분하게 치는 것보다는 훨씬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고정식 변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뭐 세면대는 충분히 크고 깊고 그렇고요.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도 있고, 아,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네. 수납 공간이 여긴 크진 않은데 정말 알뜰하게 살려놓은 것 같아요. 이급 캠핑카 중에서는 화장실이 가장 넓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아, 지금까지만 봐도 위네바고 트렌드 이십삼 엘은 구조가 정말 잘 빠진 것 같아요. 동급 중에서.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청수 탱크가 백이 리터, 그리고 오수 탱크는 백오십 리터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그리고 이 오수 탱크는, 어, 바로 관을 연결시켜 가지고 바로 옷을 내려버릴 수 있는 그런 것도 밖에 마련되어 있거든요. 물론 국내에서는 별로 쓸 일이 없는데 미국에는 워낙 캠핑장 잘 돼 있다 보니까 그런 관을 연결해서 오수를 바로 내려 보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시설들이 갖춰져 있는 캠핑장이라면 그렇게 편하게 관을 연결해서 오수를 내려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좀 그런 곳이 별로 없는데 앞으로 그런 곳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기에 앉았을 때 높이는 이 정도 정도 되고, 아, 그리고 환기, 환풍기가 여기도 있는데, 여기 환풍기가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요. 와, 심지어 부엌도 넓어요. 부엌도 보시면 개수대가 이렇게 크고 화구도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 개수대 옆으로 이렇게 더 확장할 수 있게 제작해 놔서 부엌 공간도 굉장히 넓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화구가 두 개가 있고, 이 화구는 아까 밖에서 보셨던 육 킬로그램짜리 가스통 두 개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야, 이거는 보세요. 수도꼭지도 이거 그냥 여기 개수대 안에 들어있는 그런 간단한 수도꼭지가 아니라 되게 커가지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쪽도 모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지금 물건이 다 들어있어 가지고 자세히 보여드리긴 어렵고, 이런 식으로 서랍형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옷장, 옷장이에요. <laughs> 여기도, 여기는 좀 저희 짐이 지저분하게 들어있어서 좀 그런데, 이렇게 큰 옷 같은 것들도 넣을 수 있고요. 장우산 같은 것도 뭐 거뜬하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넓습니다. 물론 이런 서랍도 꽤 큰 편이죠. 네, 그리고 반대편에 이제 전자레인지 있고 또 냉장고도 이렇게 있는데요. 어휴, 소주를 그냥 <laughs> 소주도 있고 이렇게 물도 있고, 냉장고가 크기도 큰데 중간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수그리지 않아도 돼서 그런 부분이 참 편한 것 같습니다. 상단부에는 냉동칸이 있고요. 그리고 머리 위로는 맥스팬이 있고 에어컨 겸 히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그 옆으로는 이게 이십사 인치였던 것 같은데, 이게 이십삼 디는 삼십이 인치고 엘에는 이십사 인치가 아마 기본으로 탑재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렇게 당기면 확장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앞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벽걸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밑에 오디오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씨디도 넣을 수 있고 유에스비도 넣을 수 있고 블루투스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그 안쪽이 이제 메인 컨트롤러들이 들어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각종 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그 아래쪽으로는 뭐 간단하게 신발 같은 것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참 이 차에는 발전기가 어, 장착되어 있어요. 이 점 팔 킬로그램짜리 발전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여기서 간단하게 버튼으로 발전기를 켜면 어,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빼가지고 발전기를 돌려준다고 합니다. 근데 당연히 차량 안에 있는 만큼 편리하긴 편리한데 소리가 조금 있어요. 소음이. 그 부분은 감안해서 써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시승한 위네바고 트랜드 이십삼 엘 모델은 저희가 시승한 김에 리뷰를 하긴 했는데, 전에 사실 김장수 이사님하고 리뷰를 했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예전에 리뷰했었던 모델인데 왜 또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여기 카라반테일 관계자분과 리뷰했을 때랑 저희끼리 리뷰했을 때는 좀 다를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 어, 더 디테일한 부분은 이제 좀 아쉬운 부분도 아마 있, 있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서. 근데 그런 아쉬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매장에 직접 찾아가셔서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대략적인 소개를 해드리고 이런 모델도 있다고 소개해 드리는 거지, 저희가 무슨 뭐 판매를 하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캠핑은 못하고 있지만 어, 조만간 가볍게라도 좀 뭐 하다못해 텐트 캠핑이든 뭐든 간에 캠핑을 해보려고 하니까 그런 것도 좀 기다려 주시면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